오늘 말씀은 에스라서 7장 말씀을 가지고 이방 왕을 통한 하나님의 도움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절로 26절 말씀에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에 대해서 나옵니다. 11절로 14절에는 귀환 허락 및 에스라의 임무에 대해서 나옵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칙령을 내려서 바사제국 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 레위인을 포함한 누구든지 에스라와 함께 갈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에스라는 왕과 7 자문관의 보냄을 받아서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는 권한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15절로 23절 성전 회복을 위한 지원에 대해서 나옵니다. 첫째로 예물 조달이에요. 아닥사스다 왕은 왕과 자문관들이 드리는 은금, 바벨론 전 지역에서 얻을 은금, 그리고 백성과 제사장들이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가져가도록 했습니다. 이 돈으로 성전 제사에 필요한 희생제물, 즉 수송아지 숫양, 어린 양과 소제, 전제, 물품을 신속히 사서 제단 위에 드리고 남은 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두 번째로 궁중 창고 지원이에요. 아닥사스다 왕은 유브라데 서편의 모든 창고지기에게 명하여 에스라가 구하는 것을 신속히 주되 은, 밀, 포도주, 기름 등은 정해진 양까지, 특히 소금은 정량 없이 공급하도록 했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을 삼가 행하는 이유가 하늘의 하나님의 진노가 왕과 나라에 임하는 것을 피하기 위함임을 밝혔습니다. 세 번째, 면세 및 통치 권한 부여예요. 아닥사스다 왕은 제사장과 레위인, 노래하는 자와 문지기, 느다님 사람 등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조공과 관세, 통행세를 받는 것을 금지하여 혜택을 주었습니다. 또한 에스라의 지혜를 따라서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으로 삼아서 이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율법을 알지 못하는 자는 가르치라고 명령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두는 강력한 처벌 권한을 에스라에게 부여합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맡겨진 일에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 중 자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고 그들을 위해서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상황을 주도하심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 가실 뿐 아니라 국가의 정책을 바꾸고 세계 정세를 움직여서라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뜻하신 바를 이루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윌리엄 캐리는 현대 선교의 아버지로 불리는 인물로서 1793년도에 인도에 도착해서 복음 전파와 성경 번역에 헌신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영국 동인도 회사는 인도의 종교적 사회적인 안정을 해친다는 이유로 선교 활동을 극도로 적대시하고 금지했어요. 캐리는 영국령 인도에서 사역을 시작하려 했지만 동인도 회사의 방해로 비자 발급이 거부되고 추방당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는 결국 영국령이 아닌 덴마크 식민지였던 세람포르라고 하는 작은 지역으로 피신하여 사역을 이어가야만 했습니다. 이 시기에 인도의 영국 총독은 리처드 웰즐리였는데, 웰즐리 총독은 인도를 영국의 영향력 아래 두기 위해서 콜카타, 당시 캘카타에 포트 윌리엄 대학을 설립했는데, 이 대학의 설립 목적은 인도의 다양한 언어와 문화에 능통한 영국 관료를 양성하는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당시 인도 언어를 가르칠 수 있는 최고의 전문가가 없었다는 거예요. 웰즐리 총독이 전문가를 물색할 때 사람포르에서 피신하여 수많은 인도 방언으로 성경을 번역하고 있던 윌리엄 캐리의 이름이 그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윌리엄 캐리는 벵골어, 산스크리트어 등 인도 언어에 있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최고 권위자였습니다. 선교사를 싫어하던 웰즐리 총독이었지만 자신의 국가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자신이 싫어하던 윌리엄 캐리를 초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1801년 윌리엄 캐리는 포트 윌리엄 대학의 벵골어 교수로 공식 임명되었고, 윌리엄 캐리는 공식적인 정부 직책을 얻음으로써 동인도 회사의 박해와 추방 위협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 안전하게 사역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그는 대학 내부에 세람포르 출판부를 설립했는데, 이는 성경 번역과 출판의 합법적인 거점이 되어서 수십 개의 인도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국의 국가적 정책과 총독의 정치적 야심을 이용하여 당신의 종을 보호하고 성경 번역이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선교 사역이 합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길을 여셨습니다. 하나님은 정치 권력과 제도의 필요까지도 사용하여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고 당신의 뜻을 이루십니다. 이 사실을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살기로 결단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큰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어려움을 허락하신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때문에 잘되고 오래 사는 것을 복이라 하고 고통받고 일찍 죽는 것을 화라고 속단해서는 안 됩니다. 예기치 못한 고난이 몰려오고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되지 않더라도 원망하거나 불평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이라면 불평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를 보면 에스라를 향한 왕의 총애와 신뢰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바사의 최고 권력자인 아닥사스다 왕이 이토록 에스라를 신임하고 에스라를 위해서 발벗고 나선 이유가 무엇인가요? 에스라의 신앙과 삶이 불신자인 아닥사스다 왕이 보기에도 훌륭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차승원 씨가 유퀴즈에 나와서 연예계에서 오래 지속하는 사람들의 조건으로 경쟁력을 강조하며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요소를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로 경쟁력 있는 실력, 두 번째 경쟁력 있는 가격, 세 번째 경쟁력 있는 성품, 네 번째 경쟁력 있는 외형이에요. 그는 이 네 가지 요소 중에 최소 두 가지는 갖춰야 오래 지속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중 경쟁력 있는 실력과 경쟁력 있는 성품이 있다면 최고라고 말했으며, 실력이 뛰어나도 성품이 경쟁력이 없으면 결국 언젠가는 본색이 탄로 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연예인도 그러한데 하물며 말씀을 전하는 목사라면 어떨까요? 저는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지만 너무나 부족함을 느낍니다. 최대한 저의 부족한 모습을 잘 가리려고 노력을 하지만 결국 시간이 흐르면 다 드러나게 될까 두려움을 느낍니다. 목사로서 우리 성도들에게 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인격과 비전과 실력을 갖춘 하나님의 인재가 되는 것이 바로 저의 사명 선언문이에요. 저는 정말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진짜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흉내내는 수준에서 정말 말씀으로 살아가서 제 가족과 성도들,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갈 것을 다짐해 봅니다. 두 번째 본문 27절로 28절 에스라의 찬양에 대해서 나옵니다. 에스라는 이 모든 일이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은혜와 섭리로 말미암은 것임을 고백하며 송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셨으며 왕과 모든 고위 관리들 앞에서 에스라에게 은혜를 얻게 하셨다고 찬양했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자신 위에 있었으므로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 우두머리들을 모아서 귀환을 이끌을 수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본문이 주는 교훈이 있는데 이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왕의 조서를 받은 에스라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성전을 순조로이 건축해 하시고 물심양면으로 호의를 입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또한 그가 백성들을 이끌고 예루살렘까지 1500km를 안전하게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수 있었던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임을 고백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자신을 돌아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은 하면서 감사와 찬양보다는 불평하는 마음이 앞섰던 것 같아 부끄러운 마음이 듭니다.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간사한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감사가 오래 지속되지 않을 뿐더러 나중에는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거나 어느 정도는 자기 힘으로 이룬 것이라 생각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짜증이 나실까요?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지는 못할 망정 이러지는 말아야 할 거예요. 돌아보니 무엇 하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문제는 그 어떤 것으로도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보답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천지 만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과연 제가 무엇으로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을까요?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행하신 일을 소리 높이 외치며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고 경배해야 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만이 아니라 매 순간 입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려야 합니다. 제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전심으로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다짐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이를 이루시는 하나님께 찬양케 하여 주시옵소서.